<laughs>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짝꿍 아시나요? 짝꿍이 원래 오리지널이 있었던 충격적인 사실을 아시는 분은 아실 텐데요. 그게 바로 이 미국 제품 너즈입니다. 이거가 우리나라 짝꿍이랑 같이 애기들이 많이 먹는 그런 간식이나, 아니, 간식이라네요. 제가 옛날에 그냥 nerds는 먹어봤는데 이렇게 뭔가 화려하게 만든 거는 처음 먹어보거든요. 보면은 이런 젤리에다가 동글동글한 젤리에다가 묻혔대요, 얘를. 그래서 맛있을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볼게요. 이것 또한 협찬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지인 협찬입니다. 뭐야 이거? 어, 이상하다. <laughs> 아. 자, 뜯었고요. 열면은 되게 신선한 과일 향이 나네요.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공기를 해보겠습니다. 음, 잠깐. 다시. 다시. 사 단 했, 했고요. 이제 오 단 합니다. 어, 어. 뜻하지 않은 행운이. 그럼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좀 이상한데 잠깐만. 이렇게 할게요. 보면은 이렇게 알록달록 묻혀져 있습니다. 무슨 보석 같아요. 이 겉모습을, 아, 겉모습이 아니고 겉에 붙은 것을 제가 한번 뜯어 먹어볼게요. 그 맛인지.
음, 음, 색깔이 지금 네 종류가 있는데 다 다른 사람 먹어볼게요. 아, 장갑에 붙어갖고 안 돼요. 잠깐. 귀찮지만 오늘은 장갑은 빨래를 해야겠네요. 아, 매일 하는 빨래니까. 매일 빠니까 <laughs> 오늘도 하는 거예요, 빨래. 약간 톡톡 튀는 그 발바닥 찍어 먹는 사탕 같은 맛이 나고요. 이걸 이제 한 입에 먹어볼게요. 여기에 실제 즙이 들어있는지 모르겠는데, 음, 들어있네요. 사과 주스가 들어있대요. 근데 진짜로 무슨 과즙이 들어있는 것처럼 그 상큼한 과일 즙이 확 퍼지는 느낌이 나요. 맛있네요. 근데 너무 다네요. 그래도 예의상 <laughs> 잠깐만요. 예, 예의상 하나 더 먹어볼게요. 이번엔 녹여 먹, 먹어보겠습니다. 녹이니까 아무래도 이게 밸런스를 생각해서 만든 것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신맛이 먼저 사라지니까 젤리가 엄청 달아요. 그냥 같이 씹어 먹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아까 안 보여드린 단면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너무 달아서 조금만 씹을래요. 아휴, 그냥 짜자잔. 어, 너무 달아요, 근데. <laughs> 하지만 생각날 때, 당 떨어졌을 때 두세 개씩 먹으면은 갑자기 정신이 확 드는 그런 맛입니다. 얘는 제가 아껴 먹도록, 아니, 아껴 먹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입이 쉬어가지고 그래요. 음. 감사합니다.